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크레아틴을 섭취하기 시작하면서 근육의 볼륨은 커지지는 않고 부작용으로 부종이나 그리고 오히려 근육 퍼포먼스 저하를 겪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만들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웨이트를 하면서 더 좋은 몸을 만들기 위해 섭취하는 대표적인 보충제 중 하나죠. 크레아틴. 우선 크레아틴이 근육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시죠. 크레아틴은 세포 내로 들어와 미토콘드리아 내막 기질에 붙어있는 크레아틴 인산화 효소에 의해 인산 크레아틴으로 전환되며, 운동을 시작하는 순간 근육에 이미 존재하던 에이티피가 순간적으로 바닥나고 바로 이를 복구하기 위해 크레아틴 인산이 사용이 됩니다. 그 후에는 해당 과정을 통해 에이티피가 주로 공급됩니다. 크레아틴은 본격적인 연료 공급 엔진이 예열되기 전까지 공백을 메워주는 에너지 브릿지이자 응급 배터리인 셈인 거죠. 즉, 우리가 크레아틴을 섭취하는 주된 이유는 이 에너지 브릿지이자 응급 배터리를 더 보강해 고강도 구간에서 더 오래, 더 강하게 버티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크레아틴을 섭취하면 근육이 빵빵해지고 운동 수행 능력도 올라간다는데 오히려 뭐 몸이 붓고 왜 난 더 피곤할까 느끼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는 크레아틴이 세포 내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생기는 전해질 밸런스의 답이 있는데요. 크레아틴이 세포 내로 들어가는 과정을 같이 보시죠. 크레아틴은 크레아틴이라는 수송체를 통해 나트륨과 함께 초기에 빠른 속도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우리 세포는 나트륨의 농도 구배를 유지하기 위해 이 나트륨을 빨리 밖으로 퍼내야 하는데요. 이를 담당하는 게 나트륨 칼륨 펌프입니다. 그런데 이 펌프는 공짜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나트륨 세 개를 퍼내기 위해서는 두 개의 칼륨을 가지고 들어와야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나트륨이 들어오는 속도에 비해 퍼내는 속도가 느려 나트륨의 농도 구배가 약해지고 그 결과 쏟아져 들어오던 크레아틴이 세포 바깥쪽에 정체되게 됩니다. 이는 결국 세포 외에 삼투질을 증가시켜 부종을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크레아틴을 섭취하고 붓는 이유입니다. 또한 세포 외부의 높은 나트륨 농도와 세포 내의 낮은 나트륨 농도의 구배가 약해졌다는 것은 내부가 이전보다 상대적으로 나트륨 때문에 양전하가 많아졌다는 것이고, 이 결과 전하균형을 맞추기 위해 칼륨 누수 채널로 칼륨의 이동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는 막 전위차의 감소로 이어지고 신경신호가 무뎌지게 됩니다. 이 신경신호의 무뎌짐이 우리에게 피로함과 운동 시 퍼포먼스 저하로 다가오는 것이죠. 즉, 나트륨 칼륨 펌프의 작동 속도가 크레아틴을 세포 내로 넣어주기에 충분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럼 해결법은 나트륨 칼륨 펌프가 헛돌지 않고 잘 돌아가게 해주면 해결될 텐데요. 바로 그 키는 칼륨입니다. 칼륨을 충분히 보충해주게 되면 어, 나트륨 칼륨 펌프가 최고 출력을 내게 될 것이고, 그 결과 나트륨의 농도 구배도 다시 가파라지게 되고 세포 내로 크레아틴이 다시 잘 들어오게 됩니다.
또한 세포 내로 들어오는 칼륨의 양도 증가해 세포막 전위차는 더욱 날카롭게 벌어질 것이고 신경 신호에 더욱 민첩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세포 내에 늘어난 크레아틴과 칼륨이 물을 끌어와 부종은 사라지고 근육은 단단하고 빵빵하게 차오르는 수화 상태가 되는 것이죠. 흔히 크레아틴을 먹을 때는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라는 말을 하는데, 만약에 염류나 칼륨 보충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물만 많이 마시게 되면 근육의 수화가 아닌 부종만 야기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크레아틴을 이십 그램씩 일주일 로딩하고 그 후 하루 삼 그램에서 오 그램으로 유지하는 방법과 처음부터 삼 그램에서 오 그램으로 꾸준히 섭취하는 방법을 흔히 들으셨을 겁니다. 이는 근육세포 내에 크레아틴을 최대 용량으로 만드는 방법의 차이인데요. 보통 하루 이십 그램씩 섭취하게 되면 세포 내 크레아틴이 최대 용량으로 쌓이는데 일주일가량 걸리고 하루 삼 그램에서 오 그램 섭취 시에는 한 달가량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합을 준비하는 사람이 아닌 일반인들이 하루 이십 그램씩 로딩하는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앞에서 말한 부작용만 직격타로 맞고 크레아틴은 나랑 안 맞네라고 생각하고 크레아틴 섭취를 중단하는 경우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시합을 준비하시면서 이십 그램씩 로딩을 계획하시는 분이라면 칼륨이라는 완충제로 크레아틴을 내 몸에 부드럽게 안착시킬 수 있겠죠. 그렇다면 칼륨은 얼마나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많은 전문가와 연구 결과에서는 나트륨과 같은 비율로 섭취를 권장합니다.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나트륨을 하루 이천 밀리그램, 칼륨을 하루 삼천오백십 밀리그램을, 즉 밀리몰로 환산하면 그 비율이 대략 일 대 일인 것이죠. 그런데 보통 일반식을 통해 나트륨은 충분히 보충은 하지만 식품의 가공이나 조리 과정을 통해 칼륨이 손실되어 칼륨은 충분히 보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흔히 섭취하는 카페인으로 인해 칼륨이 부족해지는 경우도 많죠. 철저히 식단을 하는 경우라면 어플리케이션으로 나트륨과 칼륨의 섭취량도 어느 정도 체크할 수 있는데요. 나트륨의 양은 아마 충분할 텐데 어, 섭취 칼륨 양이 적은 경우가 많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어, 이런 경우 못해도 나트륨 양만큼은 칼륨을 채워주시는 게 좋겠죠. 저의 경우 웨이트와 유산소 운동 그리고 카페인의 섭취를 고려해 나트륨의 섭취량도 일일 권장량 이천 밀리그램보다는 높게 설정하고 있고, 티디이를 통한 하루 섭취 열량을 토대로 어, 식단을 구성했을 때 나트륨은 뭐 걱정하지 않아도 충분히 충족으로 하는데 뭐 칼륨은 뭐 턱없이 부족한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이런 경우 저는 바나나와 아몬드, 백 퍼센트 토마토즙으로 칼륨을 나트륨 양에 맞추려고 식단을 조금 수정합니다. 최대한 식단의 칼로리를 건드리지 않고 조정하는 방법으로 토마토즙을 사용하고, 토마토즙의 양이 너무 많은 경우 식단 중 탄수화물을 어느 정도는 바나나로 대체해주거나 모자란 지방을 아몬드로 채워서 칼륨량을 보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식단을 하지 않으면서 운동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겠죠. 이런 경우 분명히 나트륨은 일반식으로 너무 충분히 섭취 중일 테니 걱정은 없는데 칼륨의 경우 많이 부족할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크레아틴을 섭취하고 붓거나 운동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것 같다면 운동 전에 다른 탄수화물 대신 바나나를 하나, 운동 직후에 프로틴과 함께 바나나를 하나 먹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크레아틴은 죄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근육이 크레아틴을 맞이할 전해질의 준비가 안 되어 있었을 뿐입니다. 이제부터 크레아틴 드실 때는 물만 마실 게 아니라 칼륨도 잘 챙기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그 순간 몸에 붓기는 빠지고 여러분의 근육 배터리는 풀충전될 겁니다.